보리섬? 보리섬은 뭐야? 이 섬이야? 보리섬이라고 돼 있는데 이곳은 최고운 유적지라고 보령에 있는 곳입니다. 최고운, 최치원, 고운 최치원의 유적. 아, 문화재가 있네. 충남 보령시 남포면 월전리. 통일신라 말기 뛰어난 학자인 고운 최치원이 선유한 곳으로 전해지는 유적지이다. 최치원은 신라 육구품 출신의 유학자로 당에 유학한 후 돌아왔지만 신분제어로 자신의 뜻을 실현하기 어려워지자 관직의 미련을 버리고 전국을 유람했는데 경치가 아름다운 이곳에서 머물면서 병풍처럼 둘러진 암벽에 한시를 새겼다고 전해지나 지금 마모되어 알아볼 수 없다. 1995년 남포방조제 건설 전에는 맥도로 불린 섬이었으나 지금 여기가 섬이었어?
여기가 섬이었어. 응. 요게 섬이었나 봐, 이거. 아니면 저게 섬.
이걸 메웠나 보네. 그래서 여기 보리섬이라고 하는구나.
응. 여기 방조제가 터지면서, 그지? 여기가 메워지면서 저 방조제네, 그지?
저 무슨 팔각정인지 뭐 육각정인지가 있고,
거기 유적이 아니야. 거기는
여기가 뭐 암벽이 있었다는데 암벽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응, 가보자. 여기 이렇게 바다였던 거야, 여기가. 이 바다에,
이게 약 작은 섬이었던 것 같고,
바닷가에 있는 병풍바위라고 부르는데, 이게 병풍바위인가 보다.
선유지.
아니면 다른 거 뭐가 있겠지?
남포면 월전리 보리섬의 서쪽 바닷가에 있는 바위를 병풍바위라고 부르는데, 아, 옛날에 이렇게 됐었구나. 지금 이게 맥도 최치원 유적. 이게 이제 맥도라고, 맥이 보리맥자구나. 병풍바위라고 부르는데 높이 3m, 폭 1.8m 되는 바위가 8개가 병풍처럼 서 있다고 해서 병풍바위라고 한다.
그래서 고운 해운 바다 해자.
최치원이 신라 말기에 말의 혼란기에 세상을 비관하고 전국을 유랑할 때 이곳 보리섬과 성주사를 왕래하며 이곳에 아름다운 경치를 즐기면서 시문을 짓고 수학하면서 이 병풍바위에 글씨를 새겼다고 하는데 현재는 마모가 심해 글씨를 거의 알아볼 수 없다. 최치원은 경주 최씨의 시조로 호를 고운 또는 해운이라 하여, 그래서 해운대잖아, 부산에.
바다를 굉장히 좋아하셨네.
신라시대 대표하는 한학자이고 당나라 유학시대는 토, 황소 경문을 써서 이름을 날렸다. 이 보리섬은 1995년 남포방조제가 건설되기 전에는 해안에서 떨어진 아름하고 운치 있는 섬이었으나 방조제 건설로 육지로 변했다. 그렇구나. 어떻게 생겼나? 우와! 우와! 오, 멋지네! 와, 이거 병풍바위라고 할만하구나. 이야, 여기는 뭐 수행해도 되겠다. 뭔가 도 닦는 사람이 오기 딱 생겼네.
병풍바위라. 멋지네. 뭐가 써있는데, 가을바람에 애써 시 읊지만 세상에는 날아주는 이 없네. 창밖에는 밤 깊도록 비오는 소리, 등불 아래 마음은 만리를 달리네 라고 여기에 글씨가 써 있었다. 근데 마모돼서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약간 바위가 부처상 같기도 하고. 아, 멋지네. 뒤로 가볼까? 굉장히 멋졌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배 타고 들어왔을 것 같은데. 지금까지 보리섬 최치원, 고운 최치원 유적지에 와봤습니다. 관광 엄청났을 것 같은데, 여기 이야기가 아주 많았을 것 같은데 지금은 거의 버려져 있네.
신라의 정신 문화 원형을 세워준 분이 누구냐? 그분은 바로 경주최씨 소벌도리의 후손이에요. 이분은 우주경전 천부경을 해석을 해서 후세에 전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이분이 국유현묘지도 왈 풍류다. 우리나라의 아주 현묘한, 참 우리가 어떤 지식으로 이런 유교, 불교, 도교 이런 현대과학으로 알 수 없는 말이야. 아주 깊고 깊은 오묘하고 신비스러운 그런 도가 있다. 왈 풍류다. 풍류. 신의 조화에 진리 가르침이 있다. 그걸 신규라고도 하고 신도라고 하는데.